안녕하세요, 보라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미정이로 하려고요. 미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책보라 평소에 하던 것처럼 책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지식 편의점이라는 책입니다.
우리 이시한 작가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와,
우리 이제 모셨으니까 책 소개
네. 네.
그러니까요.
직접 조금 한번 해주시겠어요?
이 책은 18권의 책을 소개하면서 흔히 말하는 벽돌책이죠. 좀 어렵고 그런 책들이라고 알려져 있는 벽돌책이지만 시대 고전들, 시대를 뚫고 살아온 고전들을 소개하면서 그 책 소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재밌고 쉽게 소개한다는 거가 더 중요하고요.
네.
그것들을 연결하니까 또 거시적으로 인류의 흐름까지 나오는, 그래서 병렬적으로 직렬적으로 보기에 굉장히 좀 의미가 깊은 그런 책이 아닐까. 저희 지식편의점을 정의하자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처음에 사실 이제 제가 책을 볼 때 목차부터 보게 됐는데 목차만 봐서는 사실 손이 안 갈 것 같더라고요.
네.
너무 이제 제목도 생각 안 나는 그런 어려운 책들이
<laughs>
네.
쪽짝짝 있는데 이제 막상 이제 처음부터 시작해서 읽으니까 쉽게 읽히더라고요.
네. 네.
예.
일단 제일 중요한 건요.
네.
이게 고전이잖아요.
네네.
네.
고전은 그 시대를 뚫고 살아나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 100년의 어떤 정수가 이 책 한 권에 담겨 있다.
음.
근데 또 생각해보면 그런 책들은요, 인간의 어떤 본성, 본질적인 거가 연관이 되더라고요. 그 시대에만 통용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가령 윌든 같은 거는 하버드 대학까지 나온 친구가 그냥 다 툭 던지고 숲속에서 2년간 오두막을 짓고 산 이야기잖아요.
아. 네.
네.
그런 것들이 한 150년, 한 170년 전에 일어난 일이지만 지금 사람들이 오히려 그런 걸 원해요.
네.
그런 걸 원하고, 제가 보기에는 이걸 보고 만든 프로그램이,
네네네.
삼시세끼? 아닌가?
삼시세끼 맞아요. 근데 그 전부터 원류가 있었잖아요.
네.
제일 처음에는 혹시 인간의 조건이라고 아세요? 나영석 PD가 KBS에서 TVN으로 이렇게 튀기 전에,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KBS에 이바지하고 간 핸드폰 없이 살아보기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네. 아, 예, 예, 기억납니다. 예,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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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네네네.
그런 것들이 여기서 시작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없이 살아보기.
아. 아.
그런데 이제 결국 나중에 보면 TVN 가가지고 숲속의 집이라고 아예
네.
아,
윌든 그냥 윌든이잖아요.
음.
연예인 한 명 딱 갖다 놓고 통나무 집에서 살아봐.
맞아요.
음.
그리고 지금 나오는 삼시세끼나 이런 것도 결국 지금 그런 정서가 쭉 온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윌든을 윌든으로 읽으면 아 그런가 보다, 그때 그랬었나 보다 하는데, 그런 정서를 오히려 지금의 사람들이 원한다 라고 해서 지금과 같이 연결해서 보면은 사실 우리가 지금 딱 봐가지고 감동을 주는 메시지들이 있는 거죠.
네. 예예예. 음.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를 이제 지금 하시는데 처음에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되신 건가요?
그러니까요.
처음에요?
네네.
처음에는 사실 제가 이런저런 방송들을 좀 많이 했어요. 한 10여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되게 유명한 방송도 나가고 좀 아닌 방송도 나가고 했는데, 한 제가 6년 동안 생방송을 한 게 있거든요.
네.
네, 직업방송이라고 거기서 매주 금요일 날 6년 동안.
생방송이요?
생방송을 했는데 그러다가 그 TVN의 문제적 남자라고
아, 네네.
네네네.
그걸 좀 같이 기획도 하고 초반에 출연도 했는데 출연을 한 2, 3회밖에 안 했는데도 처음에 2, 3회만 해도 벌써 사람들이 알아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약간 회의감. 이렇게 그냥 이거 근데 이런 방송 예능이나 이런 건 내가 출연하고 싶다고 출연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 이렇게 쭉 해야 되는 걸 한다면 이걸 계속할 필요가 있을까?
그쵸. 기획. 아,
고민하는 차에 그때 제가 KBS 라디오에 김난도의 트렌드 플러스라고
네.
음.
그거를 또 이제 출연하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clears throat> 그래서 난도 교수님하고 상의를 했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
그랬더니 그 2018년도거든요.
네네네.
교수님이 유튜브를 해봐라.
아,
근데 사실 그때만 해도 방송을 하던 사람들이 어쨌든 뭐 이렇게라도 방송을 하던 사람들이 유튜브를 했을 때는 약간 방송에서 밀려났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2018년만 해도.
이상, 그쵸.
음.
그래서 아, 이건 해야 되나 하는데 교수님 그냥 강력하게 한번 해보라고 해서 시작을 했거든요.
우리나라. 아, 아,
그 생각보다 이게 되게 잘 돼가지고 호응도 얻고 대박이 나가지고 지금까지 오게 된 겁니다.
네.
제가 이제 사피엔스를 소개를 해주셨는데 사피엔스에 보면 이제 제가 그 대목이 기억이 남더라고요.
네.
사람들이 인류가 사피엔스라는 종이 수렵 채집 생활을 하다가 그다음에 농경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농경 생활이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고 더 힘들게 살아야 되는데 수렵 채집 생활에 비해서 모든 게 다 안 좋은데 왜 이게 주류가 됐는지에 대해서 갑자기 궁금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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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거는 유발 하라리가 이미 사피엔스 책에서 얘기를 했어요.
음,
그게 이제 그 식물들의 음모다.
네.
식물들한테 사로잡힌 거다, 인간이.
음,
그러니까 이건 한번 하기 시작하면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게 뭐냐면 수렵 채집 생활은 어쨌든 가볍잖아요.
네.
필요할 때 따먹고 그러면 되니까 일단 노동량이나 이런 것들은 적다라는 게 정말 여러 책에서 얘기가 돼요.
네.
옛날에 비해서 지금이 노동을 훨씬 많이 한다. 그런데 이제 한번 농경 생활을 하게 되면 일단 농경 생활을 하니까 뭐가 쌓이잖아요. 곡식이 쌓이죠. 그럼 이걸 저장을 해야죠.
네.
그러니까 뭐 빗살무늬 토기도 나오고 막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음, 네.
막 이렇게 담기 시작을 하니까 창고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거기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럼 처음에는 뭐 한 두세 명 정도 이렇게 있다가 사람들도 늘어나고 또 농경 생활에서는 아이가 굉장히 중요한 노동력이 됩니다.
아,
이렇게 옮겨 다닐 때는 아이가요, 적어도 걸음마를 해야지 그 다음 아이를 낳아야지 이게 효과적이지 들쳐업고 다닐 수가 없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아이도 제한이 되지만 이때는 많이 낳을수록 이게 그대로 경쟁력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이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이게 늘어나죠. 세간살이가 늘어나는 거예요.
사회가
네.
예, 세간살이가 늘어나고 그 옆집에 또 누가 살고 누가 살고 하면서 마을이 생기고 마을이 생기니까 그게 또 모여서 부족이 되고 국가가 되고 그러니까
커지는구나. 음,
아,
이거는 한번 들어가면 헤어나올 수가 없는 마치 피라미드 같은 그런 내 옷 빠져나가면 이게 무너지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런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지금처럼 큰 국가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대목을 읽으면서 자, 제가 생각한 게 굳이 이렇게 그 당시에 이제 그 원시 인류라고 표현해도 될까요? 그 사피엔스 종이 그렇게 살아야 됐을까라는 생각이 불현듯 드는 거예요.
네.
지금 이 현생 인류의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걸 읽으면서 참 너무 힘들게 인류가 <laughs> 발전한 게 아닌가라는
네.
아,
생각도 들었고요.
그 다음에 더 그렇죠. 그러니까 차라리 그 수렵 생활에서 농경 생활만 해도 어느 정도 자급자족이 됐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러니까 자기 먹고 살 것만 있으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됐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 우리의 삶은. 그때는 그냥 자기가 그냥 농사만 지어도 어느 정도 살 수 있었지만 지금은 내가 그냥 지금 내일 자체를 보자면 뭐를 먹는 걸 생산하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다른 사람이 없으면은 나는 굶어 죽게 되거든요.
음, 자급자족이 아니니까.
예, 지금은 더더욱 이렇게 얽혀있는 사회가 되면서 좀 지금이 더 어려운 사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아,
제가 이제 총균쇠를 보면서 구대륙에서도 똑같이 인류가 발전을 했고 그다음에 신대륙에서도 똑같이 인류가 발전을 했는데
네.
네.
왜 그렇게 차이가 많았을까? 저는 그냥 사실 왜 그렇게 이 문명의 격차가 발생을 했을까?
네. 총균쇠가 왜 쓰여졌냐면 이 제레드 다이아몬드한테 원주민 친구가 아니 왜 그
네. 네.
맞아요.
동양과 서양이 이렇게 문명 차이가 많이 나느냐, 왜 우리는 못 사느냐라는 질문 때문에 거기에 대한 답을 하려고 그 책을 썼거든요.
어, 네.
거기서 얘기하는 게 동물의 가축화, 식물의 작물화.
네. 네.
그러니까 식물이 뭐 몇천 종이 있어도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건 몇백 종, 그다음에 기를 수 있는 건 몇십 종 수준이라고 해요.
네. 네. 네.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기후가 한정돼 있는 거죠. 그 또 어떤 데는 그걸 이모작할 수 있을 정도로 기후가 좋은데 또 어떤 데는 그렇지 않으니까.
음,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렇게 농경 생활이 시작이 됐을 때 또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게 가축들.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이거 밭을 다 맬 수가 없잖아요. 소가 끌어주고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정말 저도 이거 보면 깜짝 놀란 게 가축이 된 포유류가 12종밖에 없더라고요.
아.
아, 맞아요. 저 책에서 방금 기억납니다.
예, 예.
저도 그거 보면서 우리가 먹는 고기가 소, 돼지, 양 손에
다.
예, 예, 예.
꼽잖아요.
그러니까 그 12종에 무슨 라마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음,
어,
그런 걸 빼면요, 우리가 정말 친숙하게 하는 건 대여섯 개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러면 몇 천 종의 이 동물 중에 그런 포유류, 그러니까 가축화된 대형 포유류가 있을 수 있을 만한 기후, 이런 것들도 되게 한정돼 있어서 그 기후 때 그 문명들이 이제 퍼져나갔고, 그게 노하우거든요.
음, 네. 네. 아, 네.
개를 기르려면 이렇게 해야 돼, 뭐 이런 것들.
음.
아, 네네네.
그래서 강형욱 이
네.
소장님이,
알려주는 그런 것도 말하자면 개가 있어야지 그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노하우가 비슷한 기후 땐 잘 퍼져나갔어요.
아, 맞아.
그래서 이게 위도나 이렇게 보자면 비슷한 위도로 퍼져나가는데 이제 신대륙이나 이런 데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아,
아프리카는. 그러니까 이런 데가 아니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기후가 달랐던 거죠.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여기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굉장히 뭐 잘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예요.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 게 그래서 인종차별이라는 게 그러니까 흑인들, 뭐 아프리카 이런 사람들이 그 인종차별의 가장 위에는 뭐가 있냐면 그런 그 인종적 우수함이라는 그 전제를 자기들이 깔고 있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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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인들이 더 우수하다, 흑인들은 열등하다 이런 개념을 깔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문명이 발전한 게 그냥 운에 의해서, 지리에 의해서 결정된 거지 니네가 우수해서가 아니다 라는 시사점을 던져주는 거죠.
네. 팩트 폭격이네요.
최근에 인종차별 문제에 정말 총균쇠만큼 강하게 딱 그 뭔가 메시지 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게 되게 와닿았어요. 일본인들이 왜 그거를 이제 자기들의 이제 역사 기원을 알려고 하면 알 수 있는데도 자꾸 알려고 하지 않는 이유가
그렇죠. <laughs> 네.
한국인들이 기원이라고 나와 있었다고 했나요?
총균쇠 제일 마지막에 일본인은 어디서 왔는가라는 게 있어요.
불어 불어.
네.
한마디로 그 일본인들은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한반도에서 건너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이쪽 한반도 쪽의 것들이 원류가 돼가지고 일본 그 기원이 되었다 이런 얘기인데, 재밌는 거는 <laughs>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백제 쪽에 그거 원류를 찾으려면 무덤을 파면 되거든요.
네.
옛날 일본 왕들이죠. 그 무덤을 파면 되는데 안 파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게 예전에 홍수 때문에 우연히 드러난 적이 있대요.
네.
그 잠깐 드러났을 때 거기 들어가 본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정말 이제 백제라는 게 너무나 티가 나는 그런 것들이 이제 한참 부장품으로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다 이렇게 가려놓고 안 파고 있다는 거예요.
아. 아.
독자들의 질문!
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요. 많은 책들을 접하신 중에서 이제 인생의 뿌리까지 흔들리게 하는 그런 큰 영향을 끼친 책이 있다면 작가님께서, 네, 작가님께, 예.
아, 저한테? 저한테요? 아, 이런 질문을 받는 경우가 꽤 있는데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감동적인 책을 원하세요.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사실 제 인생을 뿌리째 흔든 책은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책이에요.
책 저.
그게 수 타운센트라는 사람이 쓴 비밀일기라는 책입니다. 그게 뭐였냐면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읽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예전에 1980년대 대처 시대에 뭔가 좀 암울하고 그런 때 있죠. 80에서 90년 사이에 영국이 이제 경제적으로 depress 됐을 때 그때 소년의 일기예요.
네. 네.
그 이혼 가정에서 자란 소년의 일기인데 그냥 굉장히 내성적이고 암울하고 그래요. 그 당시 영국의 어떤 분위기를 딱 담아낸 소설인데, 저는 그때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내성적이었거든요.
아, 네네네.
내성적이어가지고 근데 이 책을 보면서 내가 계속 자라면 얘처럼 되겠다.
네. 아.
그때 사춘기 소년이었기 때문에 저보다 이제 나이가 있게 설정이 돼 있어가지고 얘처럼 되겠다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되면 안 될 텐데 생각해서 제가 중학교로 올라가면서, 보통은 초등학교에서 초등학교 가면 나를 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럼 뭔가 내가 다른 걸 시도해도 그 사람들이 쟤 왜 저래 미쳤나 그렇게 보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갈 때는 완전 바뀌는 거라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라 정체성을 완전히 새로 만든 거예요.
바뀌죠. 네. 맞아요. 음.
정말 까불까불.
그러다가 중학교 2학년 때 선생님한테 한번 맞았어요.
오. 네.
근데 이게 이유가 있지 맞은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지나가는데 빡 때리더니 너 너무 까불어?
아, 아, 아.
맞아요.
예,
저희 땐 그랬어요.
그런 선생님도 꼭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있죠.
예, 맞아요.
그래서 아, 내가 너무 이 까부는 수위가 올라가 있구나, 하이 텐션이 돼 있구나 라고 해서 어느 정도 조절을 해가지고 지금 성격이 된 겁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예, 좀 아주 지금
정말 큰 영향을 미친 책이네요.
어.
밸런스를 딱 맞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그래서 중2 때 형성이 되는데요.
아,
이게 이 책을 보고서 제가 일부러 한번 그렇게 좀 살아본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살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아,
그런데 한번 올라타면, 그런 코인이라고 해야 되나?
네. 아, <laughs> 네.
<laughs> 거기에 올라타면요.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 다 있는데 이 사람들은 나를 굉장히 좀 활발한 사람으로 알아요.
네.
그러면 나도 여기에 맞춰져서 어느 정도, 사회학의 I와 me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아, 아무래도 그런 게 있어요. 맞아요.
I는 난데 me는 객관적으로 다른 사람이 바라보면 나예요.
아,
근데 자신의 주체성은 I 플러스 me라고 해요. 보통 자기가 I가 자기 주체성이라고만 생각하는데 me도 나의 주체성, 나의 정체성 중에 하나인 거죠.
아. 네, 네. 누군가 바라보는 내 모습이 미인 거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MT 같은 거 갔을 때 롤링페이퍼 딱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러면 누가 써줬을 때 내가 이런 성격이 있었나? 하고 깜짝 놀랄 때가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또 보면은 그런가 보다 할 때가 있죠. 그런 것들까지 전부 다 나의 성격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기대치도 그런 영향을 좀 많이 가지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네.
오,
지식 편의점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이제 편의점이라는 게 사실 보면 굉장히 많은 물건들을 팔잖아요.
네네.
이제 책도 보면 이제 여러 카테고리라고 해야 되나? 여러 분야들이 있는데, 우리 작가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혹은 즐겨 보시는 그런 카테고리 분야는?
네. 네. 제가 좋아하는 카테고리요?
네.
또 이런 질문을 또 받았을 때 또 인문이나 역사, 과학 이런 거를 기대하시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카테고리는 추리소설입니다.
그런 걸 기대하고, 예. 아, 진짜요?
어,
네. 제가 어렸을 때 셜록홈즈 전집이 요만한 책이 있었어요.
품이요? 네.
얇은 책이 50권, 60권짜리 전집이 있었는데 제가 정말 내돈내산 내가 그걸 하나하나 다 사가지고 모은 첫 번째 전집이에요. 그게 이제 가설 연역 추리라고 추리의 어떤 방법론을 딱 정립한 책이거든요.
네. 아,
그 두 명의 캐릭터, 그러니까 버디무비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지금의 버디무비 원형이 되기도 하고요. 지금도 계속 그 캐릭터가 반복되는 거예요.
아, 음. 네.
근데 제가 어느 정도로 그걸 좋아했냐면 대학생 때 처음으로 배낭여행을 갔어요, 유럽에.
네.
그래서 이따만한 배낭, 40일을 넘게 있을 거기 때문에 배낭을 이따만한 걸 하고서 딱 갔는데요. 영국 히드로 공항에 딱 내려서 보통 이제 호텔 먼저 가가지고 짐을 두고 가잖아요.
네.
그 배낭을 메고서 베이커가 221 B번지, 셜록홈즈의 주소, 거기를 갔어요.
네. 네.
그러니까 내려놓지도 않고 그 상태 그대로 가가지고 와, 거기 이제 그 견고한 옷차림의 사람이 그 안내하시는 분이 있어요.
내려놓지도 짐도 안 풀고? 네. 네.
그런 거 하며 2층에서 탁 이렇게 밑을 바라보는데, 아, 이게 책에서 나왔던 바로 그 구절이구나 해서 혼자서 너무 감동해가지고.
네. 아. 아.
근데 어쨌든 그만큼 제가 추리 장르나 수주소설 되게 좋아했고요.
네.
아.
지금도 그래서 소년탐정 김전일이나 코난, 명탐정 코난 이런 것들까지 다 이제 사 모으고 있습니다.
저 좋아합니다. 아, 좋아합니다.
책 읽어드립니다에서 보시면 도서 선정을 여러 개 해주시는데, 똑똑해지려면 꼭 읽어봐야 될 책을 알려달라고 하셨어요.
네네. 아, 똑똑해지면 꼭 읽어봐야 될 책.
네.
지식편의점 제 책이죠.
아,
진짜 이거는
<laughs> 네, 네.
이거 진짜 인정.
예, 저도 강추합니다.
그쵸, 그쵸.
네.
네.
유식한 척 할 수 있는 책들을 다 총망라 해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응.
그러니까 이 책은 정말 제가 그동안 했던 활동들을 좀 모아서 만든 책이고, 그리고 또 나름의 어떤 흐름을
네.
아, 예.
만들었으니까 그런 부분, 그거는 정말 제가 제 책에 대한 칭찬 중에 제일 기분 좋았던 게, 나름 책을 되게 많이 읽었는데 이런 책은 본 적이 없다.
네. 네. 아.
이런 책은 본 적이 없다 해서 저는 그게 최고의 칭찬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선 좀 추천을 하는데, 책 읽어드립니다에 대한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네.
거기 에피소드가 많진 않아요. 왜냐하면 점조직으로 운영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누가 추천했는지 알면은
아,
네.
이게 여러 출판사의 로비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처음에 할 때부터 그 방송 당시엔 절대 얘기하면 안 돼.
아,
네.
그리고 서로 누가 추천위원인지 몰라요.
아,
다 점조직인데 다만 이런 얘기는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랑 한 명이랑 딱 두 명이 이제 저희 그 두 명이 추천하는 게 좀 많이 되는 편이라고.
네.
어,
아.
다른 분들은 교수님들이신데 너무 어려운 거 있잖아요.
네.
<laughs> 본인들이 보기에는 충분히 의미가 있지만 사실은 본인들한테만 의미가 있는 책들을 많이 하시는 편인데, 저는 약간 좀 방송적으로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네네. 네. 아.
그래서 이제 결정적으로 이 책을 낸 출판사는 정말 저한테 고마워야 되는데, 멋진 신세계.
아,
왜냐하면 작가들이 그때 1984나 그 조지 오웰 걸 하고 싶어 했어요. 근데 뭔가 전체주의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고
음,
네.
싶어가지고.
네.
근데 그때가 약간 정치적으로 민감할 때여서 이거 함부로 하면 큰일 난다.
음. 네.
이 폭파될 수도 있다, 이 댓글로.
네네네네네네.
그래서 만약 이런 얘기를 하고 싶으면 멋진 신세계를 해라.
<laughs>
근데 그때 작가들이 몰랐던 거예요, 이런 책이.
음,
그래서 읽어봤는데 이게 정말 괜찮아서 멋진 신세계를 하게 됐죠.
음. 네. 아.
그래서 멋진 신세계가 사실은 그 좀 앞쪽에서, 작가들이 몰랐을 때는 좀 앞쪽에서 하게 됐었고요.
오. 네.
백범일지 같은 경우도 제가 좀 강력하게 추천해서 된 책이에요.
네. 어,
왜냐하면 백범일지가, 그러니까 설민석 선생님 있으니까 오히려 백범일지를 피하더라고요.
네.
음,
음.
이게 너무 뻔하잖아요.
음.
근데 이제 작가들이 하고 싶었던 게 제시의 일기라고 독립운동가의 육아일기예요. 되게
아,
아.
특이하잖아요.
네네네.
이걸 정말 하고 싶었는데, 근데 이제 다른 등급의 책을 보면 같은 급이 아니잖아요, 그게.
네. 음.
그래서 그걸 정하고 싶으면 백범일지를 하고 그걸 같이 소개를 하는 식으로 하자라고 해서 백범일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게 된 겁니다.
네. 아. 음.
네. 네 번째 질문 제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 이제 고전이나 이런 거 많이 읽으시는데 우리 청소년들 보면 참 자기에 대한 고민도 많고 특히 청년들도 그 자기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도 많고 그런 친구들에게 야, 요 책은 한번 꼭 읽어봐라.
네.
하나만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근데 저는 사실은 어떤 책이 굉장히 절대적으로 어떤 뜻이 있고 어떤 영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제가 저의 경험상 정말 어떤 책을 읽어도 자기한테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질문이 사실 제일 어려워요.
네.
하나만 추천해달라 이런 것들이.
맞죠.
그러면 좀 안전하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아,
그래서 데미안 같은 거라든가 어린 왕자도 그렇고요.
음, 아, 어린 왕자.
어린 왕자는 되게 그냥 동화다 생각하지만 오히려 연애하다 읽어보면 장난 아니에요.
네. 그렇지 않죠. 네. 아, 아,
그 관계론이에요. 관계론. 사람에 대한 관계론. 그래서 네가 3시, 4시에 온다면 매일 4시에 오면 나는 그 4시를 기다릴 거야. 이런 게 어릴 때는 뭐 미친 소리야 그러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연애할 때 보면 그게 장난 아닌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관계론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떤 나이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네. 아,
그런데 그렇게 좀 세대를 뚫고서 살아난 데미안, 어린 왕자, 노인과 바다 이런 것들은요.
네.
분명히 그 나이 또래 주는 메시지가 분명한 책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그런 유명한 고전들을 읽어보시는 게 좋을 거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건 나이대마다 다르거든요.
음,
나이대마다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예.
아, 저 그거 되게 좋아해요.
어린 왕자를 10대, 20대, 30대 읽으면 다 다르고요.
맞아요. 네.
제일 다른 게 뭐냐면 노인과 바다.
아,
노인과 바다. 노인과 바다는 10대 때 보면요. 그냥 노인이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네.
아니 왜 이거를 굳이 달아매고 뭐 이러고 가.
맞아요, 맞아요.
저걸 왜 하지?
제 기억
뭐 저도
예,
속에는 딱 그런,
그랬어요.
예.
예.
20대 보면은 야 이거는 좀 효율적인 방법이 없을까? 뭔가 솔루션을 자꾸 찾게 되고요.
음,
30대가 되면 뭔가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은.
노인이.
예.
아,
40대가 되면은 내 얘기가 돼요.
아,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거 가가지고 그냥 85일 동안 고기를 못 잡고 그러면 뭔가 포기할 법도 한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아무 생각 없이 고기를 잡잖아요. 또 고기를 잡아서 그냥 갖고 오면 다 뜯어먹히잖아요. 지금 우리 삶과 뭐가 달라요?
네. <laughs> 어, 그러네요.
매일매일 출근해가지고,
갑자기 슬퍼져.
아, 소름 돋았어.
예, 비전도 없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30대, 40대 돼서 그러면 뭐 부장이 될 거야, 뭐가 될 거야 했을 때 과연 그게 어떤 희망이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10대는 이 노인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근데 30대, 40대는 내 얘기랑 뭐가 다른가.
네. 음,
50대, 60대가 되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라는 게 결국 이렇게 하루하루 충실하게 사는 것이, 그런 것이 모여서 우리의 인생이 되고 삶이 되었구나.
네. 오늘 노인과 바다를 읽어야겠어요.
예.
어,
그래서 이게 정말 그 나이대마다 굉장히 다르게 받아들여진 소설이거든요. 그 나이대마다 좀 이렇게 포인트가 다르니까 그렇게 읽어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네. 책 한 권을 다 읽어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
네.
두껍고 어려운 책들을 읽을 때 좀 집중력이 흐려지기도 하고 하는데 혹시 뭐 필기를 하신다거나 작가님만의 특별한 독서법이 있는지.
네. 저는 글씨를 못 써가지고 필기를 잘 안 합니다.
네. 아, 저도 되게 궁금했던 질문이에요.
그리고 네.
저는 항상 책을 읽다가 어려우면 덮게 되고 아니면은 읽기는 읽어요, 억지로. 근데 그러고 나서 까먹어요.
네.
네, 근데 그거를 다 기억하셨다가 이렇게 재편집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책을요, 공부하듯이 읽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여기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 반드시 이걸 넘어가야 되는데 모르니까 그냥 일단, 아이, 일단 다음에 보자고 딱 넘기는데 그 다음은 다시는 안 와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내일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다시는 안 오는 다음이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탁 되는데 그게 사실 옛날에 책은 엔터테인먼트였거든요.
아, 네.
그럼 우리가 예능 볼 때 앞에 중간에 없다고 해서 큰일 났어, 이걸 반드시 봐야 돼, 그러진 않죠.
안 그러죠. 네.
중간중간에 보다 보는데 중간중간에 봐도 어느 정도 전체 흐름이나 줄거리는 이해가 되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좀 책을 가볍게 접하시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하나 다 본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약간 문제고, 또 하나 이걸 공부라고 생각하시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좀 어려운 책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총균쇠 이런 건 어려우면 미리 치팅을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런 책을 보고 아, 대충 이런 줄거리구나, 아니면 이런데 초록창 이런 데 찾아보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줄거리구나. 이게 이제 우리가 어디 길을 찾아가기 전에 내비게이션 한번 찍어보잖아요.
네.
그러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가니까 큰 흐름을 한번 보고 가면은 확실히 좀 잘못 들어가도 아, 어차피 왼쪽이니까 이쪽으로 가면 되겠구나, 이게 있잖아요.
아, 네.
그런 식으로 치팅을 하셔도 되는데 이거를 찾아보는 걸 이건 비겁한 행위다.
아. 네. 맞아요. 저 맨날 제 책방, 책 읽다가 모르겠으면 시한책방 보고.
<laughs> 네.
<laughs> 아, 에, 음,
<laughs> 이거를 공부라고 생각하니까 이런 거예요. 공부가 아닙니다. 공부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뭐 드라마를 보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앞에 무슨 일이 있었나 볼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 공부라는 강박관념을 벗어버리고 그냥 읽으시면, 그리고 잘 모르겠으면 미리 좀 찾아봐서 대강 이런 얘기지 하고 딱 보시면 중간에 놓치더라도요, 그냥 흘러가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 모든 부분을 다 알 필요도 없는 거고.
네.
그래서 약간 그런 강박만 벗어나시면 사실은 좀 읽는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 회원님이 질문해 주신 건데요. 가장 많은 생각을 하게 한 책, 우리 이제 작가님이 이제 이 책을 읽고 아, 이런 생각 저런 생각들, 가장 많은 생각을 들게 한 책.
네. 그거는 진짜 어려운데 가장 많은 생각을 들게 한 책? 그러니까 특별한 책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문학이 많은 생각을 들게 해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실용서나 이런 것들은 분명한 주제가 있잖아요. 근데 문학은 내가 해석하기
네.
아,
나름이니까 이걸 가지고 가령 여기서 소개했지만 로빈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크루소를 이런 식으로 보는 거는 또 그런 식으로 보면 보이거든요.
맞아요. 예.
이 문학을 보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여백이 있잖아요. 그 여백에서 나의 생각을 뻗쳐 자라나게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저는 이런 문학 같은 것들이 그런 좀 생각을 많이 하게 했던 동기가 됐던 것 같아요.
네.
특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로미오와줄리엣 이런 것도 읽은 사람 거의 없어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줄거리를 다 알기 때문에,
네.
내용은 알지.
예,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궁금하지도 않고 그 결과를 아니까.
아, 네.
음.
그래서 막상 읽어본 사람은 별로 없거든요.
네.
근데 막상 읽으면 되게 재밌는 포인트들이 많아요.
아,
예를 들어 로미오와 줄리엣이 결혼을 했잖아요.
네.
만나서 결혼해서 죽기까지 얼마나 걸렸게요? 시간이 일주일이요. 5일 정확하게는.
아, 아.
예.
아, 이거 알고 있어요.
금사빠네, 금사빠?
예, 완전 금사빠.
음,
월요일 날 만나서 화요일 날 이제 그 서로 서신을 교환한 다음에 수요일 날 결혼을 해요.
네.
그리고 목요일 날 헤어지고 금요일 날 죽어요. <laughs> 미친 애들이죠.
<laughs> 어머, 어머.
<laughs>
아, 정말 몰랐네, 진짜.
그리고 줄리엣 나이가 몇 살인지 아세요? 줄리엣의 나이는 13살.
아,
로미오가 16살.
13살이요?
13살, 16살.
아, 16살이 로미오.
13살이면 우리나라로 이제 중2잖아요. 아, 중2병이었구나, 아이들이.
네. 그죠, 그죠.
이 로미오와 줄리엣을 막상 보면 이런 시대 상황이 되게 다른 거잖아요.
아, 완전 다르네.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때랑 지금이랑 이런 게 다르구나 할 수도 있고요.
그땐 정말 그렇게, 그런 게 일반적이었던
일반적이었던 거죠.
음,
건가요?
일반적이었던 거고, 물론 얘네들이 만나서 결혼하고 일주일 이거는 정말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소설이 된 것이겠지만, 예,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의 여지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충격적이다. 네. 네.
재밌기도 하고.
음.
그래서 저는 문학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직접 보면서 특히 이제 고전들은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을 해요. 봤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아,
네.
않거든요. 예, 그런 고전을 좀 보는 것도 좀 자신의 생각을 많이 확장할 수 있는, 연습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해요.
재밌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보라 이 유튜브 같은 경우도 그런 것들을 이제 탈피하게 해주는 좋은 도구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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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식 편의점도 좋은 책이고.
그러니까 책을, 그 책을 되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재밌게 그런 게 있었어? 한번 읽어보고 싶다라고 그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그런
음,
네.
것들이라, 이런 걸 보면서 아, 미리 책을 좀 이렇게 내가 봐야 되는데 이런 거 보면은 좀 나쁜 짓을 하는 게 아닐까 생각하시는
음.
아, 좋지 않습니다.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아, 이런 부분에 포인트를 가질 것이다 생각을 하시고 또 책까지 연결하시면 훨씬 더 책을 좀 풍부하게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라 유튜브 많이 구독 바랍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 그 저희 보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지식 편의점 우리 이시한 작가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보라, 네. 보라보라와
미정이와 우리 네, 고맙습니다.
이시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